경진아, 잘 좀 해.
네. 진만이가 제일 못해요, 서명 중에.
진만이 나이가 좀 있잖아. 적응력이 떨어질 거라고. 야, 진만아, 내가 내가 들어갈까? 오, 경진이 잘하네. 너만 믿으면 될 것 같은데?
아, 제발! 제가 이겨드릴게요.
오, 오, 나이스 샷. 오, 삼, 삼십 대 게이머. 나 아직 삼십 대는 아니잖아.
저요?
스물여덟이지.
아니죠.
곧 이제 적응하기 힘들 것이야. 새로운 게임들에 점점. 내 말이 이해가 될 것이야, 이제 점점.
요즘 하고 있던 게임도 힘들어요.
<laughs> 점점 그럴 것이야. 그러다 내 나이쯤 되면은 정말 자신감을 잃어. 입만 살아. 아, 좋아. 진만이가 우리 편인 것 같다, 왠지.
<laughs> 아, 잠시만요.
어, 진만이가 우리 편이다. 아, 좋다, 좋다. 새별아, 너 살살해라.
네? 저는 열심히 해도 여기 여 사람들보다 안 되잖아요.
꽃은 왜 꼽았니? 애벌레가 고.
어차피
어.
애벌레라니요, 오빠.
아, 괜찮아. 너 원판이 되잖아.
나한테.
<laughs> 아니, 이거, 이거, 이거.
애벌레라며요. 나한테 벌레라며요.
<laughs> 미안. 어, 새별아, 너 그냥 라이플 들어.
꺼져!
라이플 들어.
아!
새별아. 아, 너, 아, 그래. 너 이거 들어, 그냥.
꺼져! 꺼져!
이거 들어, 이거 들어.
꺼져!
오! 대한아, 잘 좀 해.
네.
너 서든투 망하는 거 아니니?
음, <laughs> 아니에요. 저 그런 거 없어요.
야, 너 개인 장비 안 가져왔어?
장비 뭐 사용 안 된대요.
아, 그래?
제가 삼십이 킬 이십팔 데스인데 저 잘하고 있잖아요.
오, 팔 강 손대한.
음, 당연하죠.
어, 어, 좋은데?
<laughs>
<laughs> 어, 야, 대한아, 야, 야, 대한아, 야, 너 오늘 너 지면 나까지 벌칙이라고.
와! 아니, 이거 일부러 아니 방심하게 만드는 거예요.
어, 알았어.
진짜 방심하게 만드는 거예요.
어, 알았어. 아, 일부러, 일부러.
일부러 일부러.
어.
어, 야, 왜 이래 이거 키 아니 키 설정이 키 설정.
아, 총, 야, 총,
아, 키 설정. 형님.
야, 너 점, 점점 미끼스러워진다?
아니 키 설정이 안 돼가지고 지금 저 옵션 안 만졌어요.
<laughs> 아, 그래? 아, 내가 이거 할 거지, 이거 끝나고.
네, 옵션 끝나고 바로 만지면 사람이 태세 변환하는 거죠 원래.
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.